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사월 이일 수요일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오백오 점 팔육 포인트 영 점 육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 상호관세 발표를 하루 앞두고 외국인이 칠천이백칠십이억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기관은 천사백칠십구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코스닥은 육백팔십사 점 팔오 포인트 영 점 구오 퍼센트 외국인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육백칠십이억 순매도, 기관은 이백육십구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육십육 점 육공 원, 미국 상호관세 발표 하루 앞두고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마 시황은 정치 테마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오는 사월 사일 날 오전 열 시, 이번 주 금요일 오전 열 시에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 영향이 지속되면서 이재명 관리, 정치 관련 종목이 상승했습니다. 형지글로벌, 형지아이엔씨, 비비안, 오리엔트정공, 오리엔트바이오, 통신건설 등 이재명 정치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화장품이 올해 일 분기 화장품 수출 역대 최대의 소식이 나오면서 팜텍코리아, 클래시스, 실리콘투, 이츠한불, 선진피투사이언스, 잉글우드랩 등 화장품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식약처는 올해 일월에서 삼월 화장품 수출 규모가 역대 최대 수출액을 기록한 지난해 일 분기보다 십삼 퍼센트 증가한 이십육억 달러 잠정치인데요. 이십육억 달러 잠정치를 기록해 역대 일 분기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역대 두 번째 수출액을 기록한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수출액 이십이억 달러와 비교하면 십팔 점 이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국가별로는 중국이 오억 이천만 달러 가장 많았고 미국은 사억 사천만 달러, 일본은 이억 칠천만 달러 순이었고 제품군 중에는 기초화장품이 가장 많았고 색조화장품, 인체 세정용품들이 뒤를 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식약처 관계자는 우리 화장품 기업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기에 미국, 중국 등 주요 수출국과 규제 외교를 적극 추진하고 있다며 올해는 중동, 남미 등 수출 전망이 높은 신흥시장에 대한 정보를 화장품 글로벌 규제 조화 지원센터에 공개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최근 중국 내 한한령 해제 기대감도 지속되고 있는 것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모습입니다. 유일로보틱스가 에스케이온과 최대주주 변경 수반 콜옵션 조건 포함, 조건 포함 주주간 계약 체결 소식이 나오면서 어, 로봇, 지능형 로봇 에이아이 종목들이 상승했는데요. 유일로보틱스, 포메탈, 티피씨글로벌, 티라유텍, 튜립로봇 등 로봇, 산업용 협동 로봇, 지능형 로봇, 에이아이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유일로보틱스는 전일 장 마감 후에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콜 옵션 조건이 포함된 주주간 계약의 체결을 공시했습니다. 콜 옵션 의무자는 어, 김동연 회사 대표이사 및 최대주주인데요. 이 김동연으로부터 콜 옵션 권리자는 에스케이 배터리 아메리카로 이 변경 후 최대주주 가능자가 됩니다. 이 콜옵션이 행사될 경우에 에스케이 배터리 아메리카는 현재 이 대 주주에서 최대 주주로 지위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이 콜옵션 대상 주식수는 완전 희석화 기준 대상 회사 지분 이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주식으로 주당 가액은 이만 팔천 원이며 옵션 행사 기간은 계약 체결일로부터 최대 오 년간입니다. 언론에 따르면 에스케이 배터리 아메리카는 에스케이온이 미국 백 퍼센트 자회사로 에스케이그룹이 유일로보틱스의 산업용 로봇과 자동화 시스템을 자사 공정에 적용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이와 관련해서 에스케이온 관계자는 현재 콜옵션 행사 여부 및 시기, 방법은 구체적으로 확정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군사장비 수출 규제 완화 행정명령 서명 예정에 예, 예정 소식이 나오면서 방산주 종목들의 일부 종목이 상승했는데요. 한화, 포메탈, 에이브일렉트로, 에스엔티비모티브, 기산텔레콤, 에스티에스, 휴니드 등 방산 일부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조만간 무기 등 군사장비 수출 규제를 완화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할 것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 관련 행정명령 이르면 이 일이나 삼 일에 발표할 것으로 보이고, 내용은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인 마이클 월츠가 지난해 하원 의원 시절 발의했던 법안과 유사할 가능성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당시 법안은 미국 무기 수출 통제법을 개정해 해외 무기 수출 시 의회의 검토를 요하는 최소 금액 기준을 크게 상향 조정하도록 했습니다. 무기 이전의 경우 의회 승인 최소 기준 금액을 천사백만 달러에서 이천삼백만 달러로 올리고 군사장비 판매, 업그레이드, 훈련 및 기타 서비스의 경우에는 오천만 달러에서 팔천삼백만 달러로 상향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미국 상해 관세 발표 우려가 지속되면서 또한 테슬라가 유럽 판매 부진 소식에 이차전지 전기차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나노신소재, 코스모화학, 엘지화학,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성 에스디아이 등 이차전지, 전기차, 리튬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트럼프는 이일 현지 시간으로 오후 네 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사월 삼일 내일 새벽 다섯 시경에 국가별로 상호 관세율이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백악관은 트럼프 대통령의 예정대로 백악관 로즈 가든에서 상호 관세를 발표하고 효력을 즉시 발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도 트럼프 대통령의 이러한 역사적인 조치는 모든 산업 분야에서 미국의 경쟁력을 개선하고 대규모 무역 적자를 줄이면서 궁극적으로 미국의 경제 및 국가 안보를 보호할 것이라면서 내일을 시작으로 미국이 갈취당하는 것을 끝난, 끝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상호 관세 관련해 이십 퍼센트의 단일 세율안이 옵션으로 거론되는 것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결정을 했다고 말했으나 나는 그에 앞서서 말하고 싶지 않다면서도 여러분은 약 스물네 시간 이내에 알게 될 것이라면서 즉답하지 않았고 외국산 자동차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삼 일부터 시행된다고 재확인했습니다. 한편 테슬라는 지난달 프랑스에선 삼천백오십칠 대, 스웨덴에서는 구백십일 대의 자동차를 판매했는데 이는 삼 개월 연속 감소한 것으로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삼십육 점 팔삼 퍼센트, 육십삼 점 구사, 어, 프랑스에서는 삼십삼 점, 삼십육 점 팔삼 퍼센트, 스웨덴에서 육십삼 점 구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가장 적은 일 분기 판매량이 덴마크 오백구십삼 대, 네덜란드는 천오백삼십육 대에서도 각각, 어, 덴마크는 육십육, 육십오 점 육 퍼센트, 네덜란드는 육십일 퍼센트가 줄었고 노르웨이는 이천이백십일 대에서도 일 퍼센트 감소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 행보가 유럽 소비자들의 반감을 사고 있는 데다 중국차 업체들의 약진도 계속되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베트남 정부가 우리나라 철강 제품에 대해서 반덤핑 관세 부과와 삼월 철강 수출 부진 등의 철강 주요 중소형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세아제강, 포스코스틸리온, 현대제철, 대동스틸, 휴스틸 등 철강 주요 종목, 중소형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베트남 정부가 지난 일 일부터 중국과 한국산 아연도금 강판 등 수입되는 도금 강판 일부 제품에 대해 십오 점 육칠에서 삼십칠 점 일삼 퍼센트에 달하는 잠정 반덤핑 관세를 부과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중국산 제품에는 최대 삼십 점 일삼 퍼센트, 우리나라 제품에는 십오 점 육칠 퍼센트의 반덤핑 관세가 잠정 적용되며 이번 결정은 공고일로부터 십오 일 후에 발효되고 적용기간은 발효일로부터 백이십 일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조치는 베트남에서 올해 들어 철강 제품에 대해 적용된 두 번째 반덤핑 관세 결정이고 앞서 지난 이월 이십일일 베트남 철강기업인 호아파그룹과 프로마우사의 제소에 따라 인도 및 중국산 열강연, 열간 압연 강판 제품에 대해서 십구 점 삼에서 이십칠 점 팔 퍼센트의 반덤핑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한 바 있습니다. 다만 이번 잠정 반덤핑 관세는 국내 모든 기업들에 부과되지는 않고 국내 우리나라 이 위 제철사인 현대제철이 십삼 점 칠 퍼센트의 관세를 맞았으나 포스코를 비롯해 케이지스틸, 동국제강 등은 이번 반덤핑 관세 부과 대상에서는 제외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이 지난달 십이일부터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기 시작한 가운데 전일 산업통상자원부 삼월 수출입 동향에 따르면 삼월 철강 수출이 단기 하락 등의 영향으로 전년 동일 대비 십 점 육 퍼센트 감소한 이십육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상호 관세 우려와 미국 에프디에이, 씨디씨 등 보건당국 소속 직원을 대량 해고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제약바이오 관련 종목들도 하락을 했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 유한양행, 바이넥스, 셀트리온, 코오롱생명과학, 한미약품 등 어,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하락을 했는데요. 미국 상호 관세 우려도 부각되고 있는데 대-, 트럼프 대통령이 어, 이일 현지 시간 오후 네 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제 사월 삼일 오전 내일 다섯 시간인데요. 이 국가별로 상호 관세를 발표할 예정인데, 이런 가운데 업계에서는 무관용 관세 정책 의약품에도 시행된다면 가장 큰 피해가 예상되는 곳이 바이오시밀러 위탁개발 생산업자 씨디엠오 업체인 삼성바이오에피스, 셀트리온 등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지난 일 일 식약 에프디에이 식품의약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를 포함해 보건당국 소속 직원 만 명을 해고하기 시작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일부 직원들은 해고 통보를 받은 지 몇 시간 만에 보안요원의 출입에 출입이 차단됐고, 이번 감원은 보건복지부 산하 에프디에이, 씨디씨와 함께 국립보건원 등 주요 기관에서 걸쳐 이루어졌다고 알려졌습니다. 복지부 소속 직원이 현재 팔만 이천 명이며 해고되는 만 명에 추가로 만 명이 일론 머스크 정부 효율주, 효율부 도지가 주도하는 이른바 자발적 퇴직 프로그램 등에 따라 부서를 떠날 예정입니다. 해고 대상에는 공중보건, 암 연구, 백신 및 의약품 승인 등 핵심 업무를 수행하던 고위 관련 과학자들도 포함되어 있어서 또한 현재 확산 중인 홍역과 조류 인플루엔자 등 보건위기 대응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복지부 장관 이번 감원이 비대해진 관료 조직을 정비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국제유가가 하락하면서 정유, 엘피지, 액화석유가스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오일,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정유, 엘피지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이 사월 일일 현지 시간으로 전 세계 국가를 대상으로 상호 관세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발표할 예정인데, 일월 서부 더블유티아이 원유는 영 점 이팔 달러, 영 점 삼구 퍼센트 내려면서 칠십일 점 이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키움증권 보고서는 국제유가가 트럼프 행정부의 상호관세 부과를 앞두고 관망세가 이어진데 미국 경제지표 부진에 따른 수요 둔화 우려 등이 이어지면서 하락했다고 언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시장 모든 분들 힘든 시장 고생, 정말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